네, 반갑습니다. 노길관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화폐 시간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서양 속담에 한 마리의 내 손에 안에 있는 새가 수풀 속에 있는 두 마리의 새보다 뭐 더 낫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이건 뭐냐면 두 마리에 있는 수풀에 있는 새는 내가 잡을 수도 있고 잡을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잖아요. 하지만 내 손에 있는 이 새는 어, 어쨌든 내가 들고 있는 확실히 내 거기 때문에 이 한 마리가 어, 저 수풀 속에 있는 두 마리보다 낫다라는 그런 사람들의 불안 심리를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라는 거, 어, 회계에서는 이제 이러한 불확실성을 위험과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회계에서는 주로 돈을 어, 다루고 이야기를 하는데, 현재의 돈, 그리고 미래에 앞으로 나에게 들어오는 그런 돈들을 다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캐시 플로우가 나오죠. 현금의 흐름이 나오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현금 흐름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것들을 전부 다 현재 가치로 어, 환산을 한다면 얼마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뭐 그러한 관점에 따라서 화폐 시간 가치라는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저번 시간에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현재에 있는 일 원과 미래의 일 원, 일 년 후의 일 원은 같은 돈이라고 볼 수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현재에 있는 일 원이 일 년 후에 있는 일 원보다는 좀 더 가치가 있는 돈이다 라는 표현을 썼었고, 그 이유는 이자 때문이었습니다. 이자라는 것이 붙으면, 어, 지금의 일 원은 일 년 후에 이자가 붙은 가격, 어쨌든 일 년 일 원보다는 더 큰 금액이 된다는 뭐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렇게 화폐 시간 가치가 반영된 가치를 현재 가치라고 하고, 그리고 그 현재 가치라는 것은 이자율을 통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자율에는 시간 이자율 혹은 무위험 이자율이라 하고, 그 다음, 어, 물가 상승률, 그 다음 내가 투자하는 이 투자 안에 가지고 있는 고유의 위험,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어, 율, 율들이 합쳐져서 이자율이라는 게 이루어지는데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카카오뱅크에 돈을 넣는다든지 혹은 신한은행에 돈을 넣는다든지 하면 다 조금 다른 이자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지금 통장에 돈을 넣으시면요, 최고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이자율이 됩니다. 그럼 이거는 어, 좋네, 무조건 우즈벡 가서 내가 통장에 돈을 넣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그럼 왜 이러한 이자율이 형성이 되었는가?
그걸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가장 큰 이유는 어, 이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 자체는 아직은 후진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위험도가 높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의 이자율 속에는 무위험 시장 이자율도 있겠지만 인플레이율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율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한 번씩 뭐 은행이 망하기도 하잖아요. 어, 그러한 위험 프리미엄까지 합쳐서 이자율이 이렇게 높은 이자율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준다는 거죠. 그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자율이 구성되어 있는데, 요거는 더 자세하게는 말씀을 드리지 않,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재무관리나 이런 데서 공부하시면서 배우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자율을 이용해서 현재 가치를 계산하는 그 방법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자의 계산 방식에는 단리 계산 방식이 있고 복리 계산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단리 계산을 먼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를 계산한다 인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간을 한번 적어보면 영이 현재 시점이고요. 그 다음에 뭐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 이런 식으로 금액 쓸 수가 있고, 먼저 원금을 천이라고 할게요. 천이고 이자율이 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그럼 이 천에 대해서 십 퍼센트 이자가 붙는 거죠. 천에 십 퍼센트, 백, 그 다음에 백, 그 다음에 백 이런 식으로 이자가 이런 식으로 붙는 것이 단리입니다. 이건 그림으로 제가 일부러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단리. 과거에 지급되었거나 혹은 발생한 이자 금액과는 관계없이 라고 돼 있고, 오직 원금에 대해서만 계산되는 이자를 뜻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 식을 보시면 이자라는 것은 원금 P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까 전에 적었던 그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 천에 이자율 십 퍼센트를 곱하고, 그 다음 기간이랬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기간이었으니까 삼 이렇게 하시면 삼백이 되거든요. 그럼 이 삼백의 금액은 바로 위에 보이시는 요 금액이죠. 요 금액이 삼 년 동안 이자가 붙어서 이자 금액이 된다. 뭐 그런 것을 식으로 나타낸 건데, 식을 뭐 지금은 외울 생각하지는 마시고 방금 제가 위에 그림으로 그려드렸던 거, 저 그림을 우선 이해하셔서 단리에 대해서 이야기, 어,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예제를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오 년 원금 사십만 원 십 퍼센트의 단리이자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차년도 말에 지급해야 되는 금액은 얼마인가 라고 했는데, 이것도 그림으로 적어보면 일, 이, 삼, 사, 오 되겠고, 그 다음에 영이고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이고, 자, 그리고 금액은 사백입니다. 사백이고 달리이자가 십 퍼센트를 했으니까 우선은 십 퍼센트 이자가 계속 이렇게 붙겠죠. 그 어음을 발행했다는 거는 이제 나중에 돈을 갚겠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음 조건은 달리이자로 십 퍼센트였고, 자, 이런 식으로 다섯 번, 사만 원이 다섯 번의 이자가 붙습니다. 요거를 이제 오-, 여기 보면 오천 년도 말에 어, 지급해야 되는 이자의 금액은 얼마냐라고 하는데요. 요거 여기 이 문제에서 가정하는 거는 오 년 후에 이자를 한꺼번에 준다, 뭐 그런 관점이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 있던 사만 원이 사, 오, 이십, 네, 오 년 동안 붙었으니까 밑에 보시는 것처럼 금액이 이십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밑에 보시면 만기가 오 년이 아니고 구 개월이라고 하면 얼마냐라고 하는데, 이거는 일단 일 년 이자가 사만 원인 건 아시겠죠? 이게 일 년 기준이잖아요. 근데 이제 구 개월이면은 월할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십이분의 구, 일 년은 십이 개월이니까 십이 개월 중에서 구 개월에 해당되는 이자는 얼마이냐, 뭐 그런 거를 물어보는 거니까 이렇게 월할 계산까지도 연습할 수 있게끔, 어, 예제 문제를 만들어 놓았네요. 자, 방금까지는 달리 이야기를 간단하게 했다면 이제 주인공은 복리입니다. 보통 복리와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요. 자, 이걸 읽어보면 복리라는 것은 무엇이냐? 원금은 물론이고 과거에 내가 받은 이자에 대해서도 이자를 엎어서 계산하는 거다. 자, 그래서 복리라는 것은 원금과 그리고 과거에 받은 이자 모두에 대해서 발생한 뭐 이자다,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삼 년 되겠고 영, 일, 이, 삼 년. 처음에 마찬가지로 천이었고 십 퍼센트 이자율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자, 첫 해 말에는 요 금액이 십 퍼센트인 백이 되겠죠. 백이 되고, 자, 그리고 두 번째 해에는 요 금액에 대해서 백, 천백에 대해서 이자가 붙으니까 백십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어, 내가 받은 이자를 합쳐서 새로운 또 이자를 계산하는 방식, 이게 바로 복리입니다. 그래서 뭐 복리의 마법 이런 말도 많이 쓰긴 하는데, 어, 시중에서 여러 가지 금융 상품들을 팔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회사원이 되시면 그거 가입하라고 하면서 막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내가 회계 전공을 했다고 해도 그런 사람들이 설명하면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저도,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처음에 내가 머리가 나빠서 이해를 잘 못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들, 그런 금융 상품 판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보통 재무설계사라는 뭐 직업 하는데, 이게 여러분도 그냥 팁으로 아셔야 되는 거는 그분들은 재무설계사라는 그럴듯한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보험설계사예요. 보험설계사. 그리고 당신의 뭐 재산을 늘, 널 이렇게 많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는데, 사실 그분도 몇 달 그냥 교육받고 어떤 금융상품 있고 이게 얼마나 나한테 많이 남느냐 그런 관점으로 우리한테 물건 팔 거예요. 그래서 막 젊은 사람들이 이십 대 중반, 뭐 초반도 있겠지만 뭐 후반 이런 사람들이 막 인스타그램에도 부자 되는 법 하면서 다 올리는데요. 저는 그런 거 다 저한테 팔로우 들으면 다 끊어버리고 저도 보지도 않아요. 왜냐면 그거 그분들보다 제가 더 잘 아니까 오히려. 그리고 그분들이 추천해주는 금융상품 같은 것들은 사실은 본인들에게 많이 남는 걸 추천해주고요. 나한테 도움되는 건 사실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그런 거 한번 생각하시면서 그런 데 투자를 하시라는 거예요. 아직은 물론 어린 학생들이시니까 물론 사업하시고 돈 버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뭐 그런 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당장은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주식 같은 건 공부 조금씩 하시는 건 좋긴 한데 지금은 어쨌든 회계 공부하시는 분들이니까 재무제표 보는 법을 공부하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분, 그렇게 물건 파시는 분들, 상품 파시는 분들 조심하시고, 보험도 마찬가지고 무조건 사기꾼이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는 게 있어야 판별을 할 수 있어요. 앞으로 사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 문득 이제 복리의 마술이라 하니까 예전에 제가 한번 그게 기억나가지고 유명한 강연자들 있잖아요. 뭐 김미경 뭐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 부산에 어떤 호텔에 와서 강연을 한다고 가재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따라가 봤는데 일단 그분들이 강연하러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안 와요. 일곱 시까지 오라 해서 급하게 그때 땀 뻘뻘 흘리면서 늦었다고 빨리 갔거든요. 일곱 시에 겨우 자리에 앉았죠. 뭐 자, 자리에 못 앉을 줄 알고 쫄아서 갔는데, 근데 일곱 시에 막상 가니까 그때부터 두 시간 동안 뭘 하냐면 은행에서 어떤 상품 소개하고 이런 이런 거 가입하고 지금 빨리 복리의 마법이고 가입 안 하면은 나중에 손해봅니다 하면서 사람들 막 쫓기듯이 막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떤 은행 지점장이라는 사람이 와서. 그래서 뭐 나도 저도 사실 혹했어요. 어, 어떡하지? 하다가 근데 제가 저도 돈이 없었거든요. 학생일 때니까. 그래서 아씨 가입 못해서 아쉽네 하고 막 있었죠. 그리고 한 두 시간 지나니까 그 강연자가 와서 삼십 분 강연 간단하게 하고 그냥 갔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미끼 상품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걸 좀 판별하는 눈을 기르기 위해서는 사실 뭐 공부 이런 것들도 공부, 회계 공부 당연히 잘 하셔야 되겠지만 시중에 있는 그런 상품들에 대해서 조금 꼼꼼하게 한번 챙기시는 습관 좀 들이시고, 예, 그렇게 하시라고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요거 이제 예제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오 년 원금 십 퍼센트 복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뭐 간단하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이고, 어, 정기예금 백만 원에 대해서 이자를 지급하기로 약속하였다라고 했고, 그럼 이제 이자가 이때 다섯 번 붙겠죠. 근데 복리로 이자가 붙을 거예요. 이거 밑에 있는 표를 참고하면서 볼게요. 자, 일 차 년도고요. 일 차 년도 때는 원금 백만 원에 대해서 일 퍼센트 이자가 붙잖아요. 어, 그래서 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이자로 붙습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자, 그럼 이자 붙은 기말 잔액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백십만 원이죠. 일 번으로 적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자, 두 번째 해의 이자는 요 백십만 원, 방금 그 일 번에 대해서 영 점 일 퍼센트가 붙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십일만 원의 이자가 나오고, 그럼 이십일만 원의 이자는 이렇게 합쳐져서 두 번째 해에 기말 잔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복리 계산을 쭉쭉쭉쭉쭉 해나가시는 거예요. 쭉쭉쭉쭉 해나가시면 결론적으로는 원금 백만 원에 대해서 복리로 이자가 십 퍼센트, 우리나라는 십 퍼센트 없어요. 십 퍼센트 이자가 붙으면 최종적으로는 백육십일만 오백십 원에 예, 이자가 붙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내가 영남은행이라는 가정하에 예제가 나왔으니까 고객인 홍길동에게는, 어, 만기가 되면 백육십일만 오백십 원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는 거고, 그럼 그 중에서 이자는 얼마냐면 육십일만 오백십 원이 오 년에 지급해야 되는 총 이자다. 이런 식으로 복리 계산이 되는 거죠. 자, 이제는 유효이자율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책에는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어렵게 설명이 되어 있긴 한데, 이 유효이자율이라는 것은 예제 보면서 이야기하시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자, 액면금액은 백만 원, 이자율이 연 십 퍼센트, 항상 시-, 이자율을 보실 때는 연 기준이냐 이런 것도 좀 체크하시고요. 그다음 만기는 일 년, 일 년 안에 이제 만기가 온다는 뜻이고, 근데 좀 특이하게도 삼 개월마다 복리 이자 계산이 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럼 삼 개월마다 복리 이자 계산해서 만기 때 같이 지급한다 라고 돼 있는데, 자, 삼 개월이라면 일 년을 기준으로 삼 개월이면 이제 네 번에 나누어서, 네 번에 나누어서 이렇게 이자를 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렇게 네 번 이자를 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는 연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십 퍼센트를 이게 나누기 사를 하셔야 돼요. 나누기 사를 하셔서 매 이렇게 이 점 오 분기마다 이 점 오 퍼센트의 이자가 붙는 뭐 그런 개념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원래 십 퍼센트의 이자인데 네 번 나누어서 주니까, 어, 이 점 오 퍼센트 영 점 영이오가 되겠죠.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이자율을 매 분기마다 삼 개월마다 지급하는 걸 뜻해요. 자, 근데 이거는 또 계산이 복리로 계산한다 했잖아요. 그럼 복리는 아까 그림 그렸었던 것처럼 먼저 여기 원금이 있었다면 이 원금에 대해서 계산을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요 금액에 대해서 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됐을 거고, 그리고 또 복리니까 또 요 금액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됐을 거고, 이건 이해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뭐 복잡하지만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유효이자율 이야기합니다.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그럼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것까지는 알겠어. 그럼 실질적으로 일 년이 딱 지난 후에, 어, 내가 얻게 되는 수, 이자율은 정확하게 얼마냐는 거죠. 실질적으로 받는 이자율. 예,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자율이. 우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아까 앞에서도 보셨지만 이 산식을 암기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설명을 이해를 하십시오. 왜냐하면 결국 이 유효이자율이나 이런 것들 전부 다 뒤에 우리 책에 이따 보겠지만 칠백사 페이지에 보시면, 페이지 칠백사 페이지에 보시면 이자율과 관련된 내용들이 그냥 미리 계산해 놓은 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보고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을 이해한다고 막 머리 싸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제가 방금 예제 이 다시 사를 통해서 설명했던 것들, 비디오 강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돌려보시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방금 설명드렸던 그 내용을 설명하시면서, 아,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연간 유효 이자율은 얼마냐 했잖아요. 실질적으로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자 금액은 몇 퍼센트냐, 뭐 그거를 물어보는 거였습니다.